요즘 30대 사이에서 퍼지는 기생충, 장내 감염 진짜 심각할까? 장내 기생충, 이 단어만 들어도 어릴 적 학교에서 하던 분변검사 기억나지 않으세요? 노란색 봉투, 유리 슬라이드, 그 위에 놓였던 낯설고도 수줍은 무언가. 그때만 해도 기생충은 옛날 이야기, 가난했던 시절의 위생 문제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2025년 서울과 수도권 건강검진 통계에서 장내 기생충 감염률이 의외의 세대에서 증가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바로 30대, 그것도 위생에 누구보다 예민하고 건강관리에 민감한 젊은 직장인들 사이에서 말이죠. 도대체 왜? 첫 번째 원인, 날 것, 제대로 안 씻고 먹는 습관. 우리는 예전보다 더 자주 날 것을 먹습니다. 회, 육회, 굴, 참치 타다키, 심지어 숙성 생선까지. SNS에선 비린 맛에 중독됐다는 해시태그가 유행이죠. 하지만 이런 음식들은 익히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기생충 알이나 유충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간흡충은 민물고기에서 많이 발견됩니다. 그리고 이 간흡충은 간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기도 합니다. 맛있다고 먹은 회 한 점이 수년 후 간을 공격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두 번째 원인, 반려동물과의 거리감 없음. 고양이, 강아지 키우는 30대 많죠? 하지만 반려동물 역시 기생충의 숙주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애완동물과 함께 자고 입맞춤을 하고 손 안 씻고 음식을 먹는 경우 그 접점은 생각보다 많고 실제로 톡소카라 같은 기생충이 사람에게도 옮겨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원인, 해외여행 증가. 팬데믹 이후 폭발적으로 늘어난 동남아 여행. 태국, 베트남, 필리핀에서 길거리 음식, 생과일, 생수 등을 무심코 섭취한 경우 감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아시아 일부 지역은 장내 원충, 선충, 회충 감염률이 높기 때문에 현지 위생 수준을 과신하면 위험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통계, 2023년 대비 2025년 상반기 기준 간흡충 감염은 수도권 지역에서 15% 이상 증가했고 회충, 편충은 농촌 지역보다 도시권 30대 직장인에서 더 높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과거엔 흙과 가난이 원인이었지만 지금은 미식과 여행, 반려동물이 새로운 감염 경로라고 설명합니다. 그럼 어떤 증상이 나타나요? 장내기생충 감염은 초반엔 아무런 증상이 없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죠. 마이너스 이유 없는 복부 불쾌감, 마이너스 체중 감소, 마이너스 간헐적인 설사 혹은 변비, 마이너스 가려움, 두드러기, 마이너스 피로감, 집중력 저하, 마이너스 심할 경우 간 기능 이상, 황달. 그런데 문제는 이런 증상이 스트레스나 과민성 장 증후군과 헷갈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감염 사실을 모르고 그냥 넘기거나 민간요법에 의존하기도 하죠. 검사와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병원에서는 간단한 검사로 대부분의 장내 기생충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변검사, 혈액검사, 그리고 경우에 따라 간초음파나 CT를 함께 진행할 수 있죠. 치료는 항기생충 약제 한두 번 복용으로 가능하며 초기에 발견하면 후유증도 거의 없습니다. 중요한 건 예방입니다. 마이너스 회는 반드시 위생적이고 신선한 곳에서 섭취, 마이너스 반려동물 구충제는 정기적으로 투여, 마이너스 해외여행 시 생수와 익히지 않은 음식은 피하기, 마이너스 손 씻기, 손 씻기, 손 씻기.
중요해서 세 번 마무리하며 요즘 30대 바쁩니다. 출근도 바쁘고 헬스장도 바쁘고 친구들 만나서 치맥 한 잔도 바쁩니다. 하지만 내 몸에 누가 몰래 살고 있다면 상상만 해도 찝찝하죠. 오늘 영상이 내 몸속에 숨어 있을지 모를 존재에 대한 경고가 되길 바랍니다. 궁금하면 병원 가서 확인하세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기생충은 필요 없지만 여러분의 관심은 늘 환영입니다. 감사합니다.